안녕하세요. Good Writing입니다. 자, 우리 회원님 에세이 굉장히 잘 쓰셨어요. 첫 에세이인데 굉장히 놀랐습니다. 자, 첫 번째 들어갑니다. 자, 여기에서 원래는 for better job이라고 돼 있었어요. 근데 제가 여기다 a를 넣었습니다. 왜요? job은요, 한 개잖아. 그쵸? 단수죠? 단수면 앞에 a를 넣어줘야죠. 그쵸? 이해 갑니까? 단수나 단수일 때는 a나 an을 넣어요. 근데 단수가 아니고 복수일 때는 넣지 않습니다. 요거 기억하시리라 생각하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장 굉장히 잘 쓰셨는데, 자, 봅시다. Individual's efforts, 개인의 노력은 should be involved, 개인의 노력이 들어가야 되고, and students, 그리고 학생들은 should develop their own purposes, 그들의 능력을 개발해야만 한다. 뭐 하는 동안에? 학교를 다니는 동안에. 그쵸? 자, 요렇게 문장에 사실 쓰셔도 상관은 없어요. 나쁘지 않아요. 어법 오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문맥상 구조를, 문맥 구조를 볼 때, 자, university, 대학교가, 그치? Can provide students with a positive environment. 좋은 환경, 학생들한테 좋은 환경을 제공해 주는 게 맞긴 하다. 하지만, 하지만, 개인의 노력이 should be involved, 들어가야 하고, 그러니까 개인의 노력이 들어간다, 개인의 노력이 연관되어 있다. 노력 들어간다. 이거보다는 개인의 노력이 너무 필요하다. 그치? 많이 필요하다. 그리고 그 이유가 that is why every student, 모든 학생들이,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지금 students라고만 표현이 돼 있거든요. 근데 students는 students인데 무슨 students는 모르잖아. 그치? 뭐 그 대학교의 학생이라든가 이렇게 표현을 해줘야 되는데 사실 그게 없어서 제가 그냥 every만 넣었습니다. Every student should develop their own purposes during the college life. 이렇게 문장을 좀 바꿔봤어요. 그래서 사실은 involved를 해도 상관이 없어요. 넣어도 상관이 문맥적 오류라거나 아니 어법 오류라거나 이런 건 없지만 내용이 조금 더 매끄러워지려면 대학교는 좋은 환경을 제공하니까 그렇기 때문에 학생들은 자신의 능, 자신의 능력을 개발해야 한다. 왜냐하면 노력이 엄청나게 필요하기 때문에. 오케이? 이해갑니까? 이런 논리로 가시는 게 더 좋습니다. 이렇게 여기에서는 이제 그냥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거 are a wide variety of lectures, 이게 뭡니까? <laughs> 자, 봅시다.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은데 요런 거 이렇게 길게 쓰실 필요 없어요. 그냥 are, there are lots of 이렇게 그냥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많은 전공 과정들이 있다. 그쵸? 그 다음에 여기에서 제가 굉장히 이 부분은 되게 많이 고민을 했어요. planning이 도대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일까? 이 글을 읽으면서. 음. 그러니까 요 앞에 내용이 어떤 형태로 흘러갑니까? 첫 번째가, 자, 대학교는 Liberal arts부터 세부적인 전공까지 모두 다 제공을 한다. 그죠? 그게 첫 번째 문장이죠. 그리고 나서 학생들은요, 그들이 원하는 수업을 선택해서 들을 수 있고, 그죠? 그 다음에 그들이 원하는 것을 공부할 수 있다. 그치? 원하는 것은 뭐 집중할 수 있다. 그죠? 그리고 나서 차라리 여기를 this로 했으면 이것은 can be easily done, 쉽게 이루어질 수 있다. 왜냐하면 it is usual, 학생, 이것은 보통의 일이기 때문이다. 보통 그냥 평소 당연한 일이기 때문이다. 학생들이 뭐 하는 것이 미리 학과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 것이 당연한 일이기 때문에 뭐 이렇게 선택하고 그러는 거는 뭐 쉽다 라고 얘기를 했으면 차라리 나쁠 게 그 이해를 하는데 문제가 없었을 텐데 planning이라고 해서 상당히 많이 고민을 했어요. 음, 도대체 뭘 계획을 짜는 걸까? 독자 입장으로선 그렇게 되는 거죠. 이해 갑니까? 갑자기 뜬금없이 choose 할 수 있어. Lecturers choose 할 수 있고, 그죠? 그리고 what they want, 그들이 원하는 걸 그냥 focus on 할 수 있어. 그지? 근데 갑자기 planning이 나와. 뜬금없이 계획하는 거래. 도대체 뭘 계획하는 거지? 그렇다고 뒤에다가 목적어 있는 형태가 있는 것도 아니고요. 여기에 목적, 요 planning 있잖아요. 요 planning은요, 기본적으로 무슨 동사야? 타동사기 때문에 뒤에 목적어 형태의 명사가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plan, plan, 하다못해 plan, planning it 요렇게라도 써주셔야, 목적어 형태를 써줬어야 이해가 아, 아, 요 앞에 거 이거 이거 하는 거 계획 계획 짜는 거 요렇게 알아들을 수 있는 거지. planning이라고 하면 전혀 다른 별개의 이야기가 돼버려요. 앞에 choose 하는 건 choose 하는 거고 focus on 하는 거는 focus on을 하는 거고, 그지? focus, focus, 그지? focus on 하는 건데 planning은 개별적인 거죠. 이어지는 게 아니고 얘 따로 얘 따로 얘 따로인 거야. 이해 갑니까? 본인은 요거 세 개를 연결해서 하는 것 같았는데, 그죠? 자, 그래서 이제 제가 추천한 방법은요. 여기 보시면 요걸 이제 this로 바꿨죠. 그쵸? this로 바꾸고요. This, 이것은 이런 이런 것들은 can be easily done. 자, 그리고 요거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의미를 의미에 대해서 생각을 했습니다. planning이 나왔기 때문에 나는 요 앞에 거랑 이어질, 이어질 거라는 생각을 못 했던 거지. 그래서 요 done을요, 어떻게 해석을 했냐면 첫 번째, 끝날 수 있다. 쉽게 끝날 수 있다. 두 번째, 완료될 수 있다. 뭐 임무가 완료되었다 이런 거 할 때 될 수 있다. 요 끝나다 할 때는 뭔가 일이 그냥 쫑났다 이런 식으로 이런 표현이겠죠. 자, 세 번째, 계획도 쉽게 만들어진다. 계획이 쉽게 만들어진다. 요 세 개 중에서 어떤 걸까 굉장히 많이 고민을 했어요. 음, 요 끝날 수 있다. 그냥 끝나버릴 수 있다. 아무것도 해보지 못하고 끝나버릴 수도 있다. 요런 뜻도 될 수도 있고 완료될 수 있다. 단계가 끝났으니까 완성이 된다는 거지. 요런 것도 되고 계획이 쉽게 만들어진다. 계획이 쉽게 진행이 된다는 얘기죠. 요거는. 그러니까 요런 뜻일까 요 뜻일까 요 뜻일까 굉장히 의미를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근데 나중에 조금 더 머리를 좀 생각을 해보면서 읽어보니까 이거를 this로 썼으면 조금 더 이해를 쉽게 할 수 있는 문장이 되었겠구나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to have specific major, 사실 요것도 나쁘진 않아요. 하지만 좀 더 자세할 필요가 있어요. To study their major courses 이렇게 얘기를 하면, 자, 볼게요. Because 왜냐하면 is usual 보통적인 보통 거야. 보통 일이야. 그냥 당연한 거야. 학생들이 뭐 하는 걸? To study their major courses. 그들의 전공 수업을 고, 전공에 대해 공부하는 것을 미리. 그죠? 이게 당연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는 쉽다 라는 문장이 되겠죠. 이해갑니까? 자, 그리고 뒤에 of entrance 요거는 별로 필요 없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지워버렸어요. 자, 그 다음 거 보겠습니다. 조금 진행이 빨라질 거예요. 자, 여기에서 displaying, 여기에서 이제 displaying이라고 쓰셨는데, 자, libraries are open. 자, library가 오픈이야. 열려있는 상태야. 뭐 하면서? major books를 제공을 하면서라는 거였죠. 근데 displaying은 말 그대로 전시를 하다라는 거예요. 도서관에서 책을 읽지 전시를 합니까? 그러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providing으로 고치시는 게 좋아요. 오케이? Displaying은 말 그대로 전시야, 전시. 보라고 냅둔 거야. 눈 읽으라고 냅둔 게 아니고 눈으로 보라고 냅둔 거예요. 이해갑니까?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whereas it is not easy, especially for Korean students. 자, 여기에서 especially 필요 없습니다. 특히나 한국 애들한테 힘들다. 있잖아요. 잘 생각해보면 어딜 가나 새로운 것에 적응하는 거는 누구한테나 다 힘든 거예요. 어, 난 안, 난 별로 안 힘든데? 이런 사람도 있어요. 근데 일 초가, 처음 그 새로운 분위기를 접했을 때 약간의 일 초간의 머뭇거림은 있을 거란 말이지. 그죠? 자, 그게 짧든 길든 간에 누구한테나, 누구한테나 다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본인이 얘기하고 싶은 건 문화적으로 수동적인 그런 문화였는데, 학교에서, 왜냐면 고등학교에서 그렇게 자율적인 학습을 지원하지 않으니까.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우리나라 사람들만 그걸 알잖아요. 그렇죠? 이거를 만약에 외국 사람들이 읽어서 그러면 한국 사람들은 성격이 다 이상하니? 이렇게 얘기를 할 거야. 왜 대학교에서 처음 맞는 그런 분, 그런 atmosphere, 그죠? 그런 분위기는 누구나한테 다 힘든 건데 왜 특별히 너네한테 힘든 이유가 있어? 이렇게 돼버리는 거죠. 이해 갑니까? 논리 면에서 약간 성립이 안 돼요. 그래서 사실은 정확하게 하려면 Korean students를 빼버리거나 아니면 especially를 빼버리거나 아니면 둘 다 빼버리거나. 이해 갑니까?
자, 셋 중에 하나를 선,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네, 오케이. 자, 어쨌든 저는 둘 다 마음에 안 들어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laughs> 어, 그렇기 때문에 좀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쨌든 it is not easy for students. 자, 쉽지 않아요. 그죠? 자, 여기에서 이제 who had been accustomed to fulfilling given tasks, given tasks passively. 자, 여기까지는 되게 굉장히 좋았어. 근데 지금 본인의 에세이에서 제일 특징이 뭔 줄 알아요? 이거 너무 좋아해. It 해놓고 to 동사원형 형태. 이것은 어떻다, 뭐 하는 것이. 이것은 어떻다, 형용사하다, 뭐 하는 것이. 그죠? 요런 형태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문장이 지금 몇 개가 되는지 몰라. 이거 너무 남발하면 힘들어요. 물론 남발을 해도 상관은 없어요. 본인의 스타일이라면. 그죠? 근데 너무 자주 등장하는 문장은 깔끔하지가 못하기 때문에 제가 요거를 좀 바꿔봤어요. 여기에서 이제 이게 사실은 진짜 주어잖아요. 진주어죠. 그래서 진짜 주어라서 음, 요거를 그냥 차라리 앞에다 넣어봤어요. Adapting to the atmosphere of the university, which emphasizes voluntary and active participation. 자, 여기에서 patience라고 쓰셨죠. 참여 행동이라는 거는 복수로 표현할 수 없어요. Participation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냥 단수 형태로 참여 행동이잖아요. 그쵸? 자, 그 다음에 자, 요거 하는 거 adapting 하는 것은 seems not easy. 쉬워 보이지 않는다. For Korean students. 한국 한국 학생들에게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갑니까? 오케이? 그리고 나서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요거 같은 경우는 어디다 써주면 돼요? 요 students 뒤에다 써주시면 되겠죠. 이해 가시죠? 자, 그 다음 거 넘어가겠습니다. 자, it often causes confusion. 자, 여기서 confusion이라고 하셨는데 사실 confusion이란 단어가 좀 애매모호해요. 음. 혹은 봅시다. To students and eventually some students leave the university or change their majors. 굉장히 이 분위기에 적응하지, 적응하기가 힘들어가지고 우리 애들이 학교를 떠나거나 아예 전공을 바꿔버리는 경우가 있어. 그쵸? 있는데 이게 왜 혼란이냐고. 그쵸? 당혹, 당혹스러움. 기본적으로요. 당혹스러움이라는 거는 당혹스러움. 당혹스러움은 그래도 많이 감정적으로 좀 힘들긴 했으나 그래도 해결이 가능한 수준으로 봅니다. 해결 가능한 수준이에요. 근데 봐봐. 학생들이 이 학교에 다니다가 이 학교에 다녔어. 근데 다른 학교로 전학 가버렸어. 왜? 아, 거기 학교 분위기가 이상해. 영 적응 못하겠어. 이것 때문에 학교를 떠나버렸단 말이야. 그러면 해결이 가능한 수준입니까? 이거 아니거든요. 그럼 뭘 써야 되는 거냐? Objection을 써야 돼요. Objection은 해결이 가능하지 않은 거거든. 그래서 상대방한테 항의를 하거나 이유가 근거가 있는, 이유가 타당한 이의를 제기를 한다거나 요런 거, 요런 의미로도 발전이 되는 거예요. 이해 가세요? 그래서 심한 거부감이라고 얘기를 할 때는 왜냐면 그 그게 진짜 해결 가능한 수준이었으면 학교를 안 떠났겠지. 근데 그게 해결 가능하지 못한 거부감, 심한 거부감이었으니까 학교를 떠난 거거든요. 그죠? 근데 이제 그래도 confusion이란 단어를 쓰고 싶으시다면 a big confusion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관사 a 들어가야 되고요. 그 다음에 거 to students라고 돼 있죠. 그죠? 자, 이렇게 students라고 하면 학생들에게 거부감을 일으킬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면 그 학생이 야, 너는 여기서 지금 삼 학년인데 아직도 아직도 그거를 적응을 못했니? 이런 생각이 들 수가 있단 말이지. 근데 학교를 전공을 포기하는 상황은 거의 <laughs> freshman 일 학년 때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죠? 물론 이, 삼 학년 때 하는 경우가 있긴 있어. 근데 거의 일반적이진 않죠. 학교를 그만두거나 전공을 바꾸거나 하는 경우는 뭐 일, 이 학년, 일, 이 학년 이렇게 된단 말이죠. 그죠? 그렇게 되면 신입생 이렇게 단어를 바꿔준다거나 아니면 new students 이렇게 하셔주는 게 좋습니다. 오케이? 그냥 students보다는 freshman이나 new students 이렇게. 자, 그 다음에 disappointed at, disappointed at 말고 disappointed with이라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실망하다. 그쵸? 굉장히 저질스러운 lecture 때문에 실망을 하고 굉장히 터무니없는 교육 환경 때문에, 그죠? 굉장히 힘들어한다. 별로 안 좋아한다. 이 두 번째 문장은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습니다. Very good이에요. 에세이를 정말 잘 쓰셨네요. Good. 자, 마지막 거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거에 이제 슬슬 좀 틀렸죠? 자, given this. Given this 보니까 이제 뭐 토플라이팅 그런 거를 좀 하셨나 봐요. Given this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 형태인데 <laughs> 아니면 아니, 아니면 말고요. 자, 너무 기분 나빠하지 마세요. 자, 봅시다. 자, however, 자, given this, 이러한 이유들로 going to university can be huge, can be a huge benefit for students. 학생들이 굉장히 좋다라는 거잖아요. 그치? However, 그러나 it is up to students. 물론 up to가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은 선택이지만 이거는 formal essay, formal. 그죠? 정, 그 굉장히 정교, 그 정식적인, 음, 그러니까 본인의 의견을 쓰긴 하겠지만 어쨌든 에세이가 약간 academic에 관련된, 학업에 관련된 그런 에세이 스타일이기 때문에 제가 주제를 그런 걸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up to보다는 이런 거 쓰시면 돼요. Depends upon the students. 달려 있어. 그죠? Depends 달려 있어. 학생들에게. 그지? For choosing, for choosing이 아니고 to choose. To choose lectures and think about what they will be. 자, 여기에서 will be 역시나 want to be로 바꾸셔도 되지만 will be 그대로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요거는 괜찮아요. 이렇게 up to보다는 depends upon the student. 여기에서 누구한테 달려있는지 요 대상을 바꿔주면 돼요. Depends upon the teachers 이러면 선생님들에게 달려있다. Depends upon the situation.
이러면 상황에 달려있다라는 뜻이 되겠죠. 이해갑니까? 이렇게 응용하시는 겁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거요. Their own way. 자, develop their own way. 방법을요. 어떻게 바, 개발을 합니까? 발전을 시킵니까? 그죠? 능력을 발전을 시키겠지. 그죠? 방법을 발전시켜봐. 개발해봐. 방법을 개발해봐. 이렇게 하면 이제 develop their own way 이렇게 될 수 있겠어? 근데 이건 수단이나 그런 게 아니고 능력을 발견하는 거잖아. 발전을 개발하는 거잖아. 그러면 ability 써야 되겠죠. 이해 갑니까? 오케이. 자, 그럼 여기까지 <clears throat> 첨삭본 마무리하고요. 자, a 있잖아요. 질문하셨던 a. 그거 제가 답변을 좀 해드릴게요. A나 an의 차이는 앞에 뭐 모음, 그죠? 자음에 따라서 붙는다고 알고 계실 거예요. 그쵸? 자, 기본적으로 아, 에, 이, 오, 우 소리가 나면 an을 붙이고요. 그 이외에 B나 C, D, F, G 뭐 등등등 야, 다른 알파벳 소리가 나면 a를 붙이기 마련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아, 에, 이, 오, 우라고 이렇게 알파벳, 알파벳 A, E, I, O, U가 있다고 해서 다 an을 붙이면 안 된다는 얘기지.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소리, 그 모음이긴 모음이지만 뭐라, 뭐라 그랬어요? 소리가 아, 에, 이, 오, 우라 그랬어요. 그죠? 자, 그럼 요거 쓰시면서 an university인지 가끔씩 이런 거 많이 나옵니다. A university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 많아요. 자, 봅시다. University는요, 소리가 뭡니까? U죠. U면은 Y 소리예요. Y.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U를요, 이 U나 예 같은 거 있죠? 요런 소리는요, 알파벳으로, 따, 알파벳으로 따지면 J 소리예요. 그러면 이거 모음에 해당이 돼요, 안 돼요? 안 되겠지. 그럼 이건 자음인 거야. 그래서 university는 스펠링이 U로 시작한다 하더라도 앞에 a가 붙는 거예요. 흔히 비슷한 예로 우리 예루살렘 아시죠? 예루살렘. 예루살렘이 원래 이렇게 이렇게 요렇게 시작이 돼요. 제이로 시작이 돼요. 이해 갑니까? 제이로 시작을 하는데 우린 이걸 뭐라고 읽어요? 예루라고 읽죠. 그죠? 요거랑 똑같은 뜻이에요. J라고 표기가 되지만 사실은 예 소리가 나는 거. 그치? 이응 소리가 나는 거. 그래서 이가 붙으면 예, 예가 된다는 거. 이해 갑니까? 자, 요렇게 알려드렸고요. 나머지는 이제 뭐 자음 B, C, D, F, G 뭐 요런 거는 이제 a를 붙이면 되는데, 아, 그리고 기본적으로 학교 교과목, 뭐 수학이나 영어나 교, 교과목에는 관사 붙지 않아요. a나 어, a나 an 같은 관사 절대 붙지 않아요. 근데 가끔씩 forward, 이제 머릿말이라는 건데 이 forward를 단독으로 쓰면요. 단독으로 쓰면 a가 관사가 붙지 않아요. 근데 만약에 여기에 형용사가 붙잖아요. 그럼 앞에 관사 꼭 붙어야 돼요. 그러니까 얘만 쓰고 싶으면 앞에 형용사든 관사든 안 붙이면 돼요. 근데 형용사를 내가 꼭 써야겠어. 그러면 앞에 관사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해 갑니까? 자, 요거 팁이고요. 자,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좋은 에세이로 뵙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